채아야, 엄마 맛있다? <laughs> 맘마, 채아 엄마 맛있게 했는데 맘마 맛없어? 어. 우연이는 엄마 맘마 어때? 미역만 먹지 말고 맘마도 좀 먹어줘. 야, 나 맘마도 좀 먹어주면 안 돼? 아, 한 입만 먹어봐. 엄마 진짜 열심히 했단 말이야. 어때? 맛있지? 맛있다? 많이 맛없어? 아니, 그 정도는 아니잖아. 채아야, 그 정도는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, 밥을 퍼먹어. <laughs> 많이 맛없다? 엄마가 한 거? <laughs> 좀 신기한 맛인가 봐? 오, 오, 오. 엄마한테 퍼달라고 한 거야? 자, 또 먹어보자. 자, 또 먹어보자. <gasps> 오구, 잘 먹어. 그 표정이 안 좋아, 채아야. 많이 맛없어? <laughs> 야, 나 너네 이렇게 자꾸 미역만 먹니? 엄마가 해준 것도 먹어봐. <laughs> 왜 미역만 먹어? 우와, 우리 채아도 미역.